지옥은 실재 하는가? 제일 편 죽음의 문을 넘어 라는 책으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모리스 롤링스 박사는 평생을 의사로 일해왔고 거의 매일 죽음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죽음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음 이후의 경험에 대해서도 믿지 않았으며 그것들은 모두 꿈이거나 환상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근무하고 있는 병원에 마흔여섯 세 된 우체부 찰리라는 사람이 입원했습니다. 다른 의사가 그 환자의 심전도 검사를 하는 도중 갑자기 환자에게 심장마비가 일어났습니다. 환자는 뭔지 몰라 어리둥절하며 질문이라도 하나 하겠다는 듯한 표정을 보이더니 눈을 뒤집고 그대로 까무러쳤습니다. 즉시 간호사가 달려들어 인공호흡을 실시했습니다. 모리스는 그의 심장을 정상으로 뛰게 하기 위하여 심장 조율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환자가 비명을 지르며 소리쳤습니다. 멈추지 마라! 난 지금 지옥에 있어! 지옥에 있다고! 모리스 박사는 환자가 환상을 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계속 지옥과 씨름하시오. 나는 지금 당신의 생명을 구하기에 바빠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매우 드문 경우입니다. 대개 환자들은 고통 때문에 그만 눌러요! 갈비뼈를 부러뜨릴 거요! 라며 의사에게 항의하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흉부 압박 마사지는 때로는 환자의 갈비뼈를 부러뜨릴 정도로 극심한 고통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쩐 일인지 그 사람은 필사적으로 돌아오고 싶어 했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모리스 박사가 그의 가슴을 두드리면서 당신은 아파하면서도 왜 내가 압박 멈추는 것을 원하지 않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나는 지금 지옥에 있어요! 하고 소리쳤습니다.
나는 지금 지옥에 있어요. 나를 죽게 놔두지 마세요. 제발 나를 포기하지 마세요. 내 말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나는 지옥에 있어요. 당신이 소생법을 멈출 때마다 나는 다시 지옥에 간단 말이에요. 제발, 제발 나를 다시 지옥에 보내지 말아주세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모리스 박사는 지금까지 죽음에 다가가는 많은 환자들의 불평을 무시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 환자는 매우 심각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그 환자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사람의 얼굴에서 그토록 무서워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의 얼굴은 공포에 질려 있었고 평생 그토록 무서워하는 얼굴 모습을 본 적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두려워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는 서둘러 환자를 살리려는 노력을 계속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환자가 내가 어떻게 하면 지옥에서 나갈 수 있을까요? 하고 공포에 질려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는 기도를 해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황당하다는 듯한 박사는 나는 목사가 아니요! 라고 투덜대며 대답했습니다. 그러다가 간호사들의 따가운 눈총에 밀려 그는 마지못해 기도문을 선창했습니다. 따라서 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저를 지옥에서 구해 주십시오. 만약 제가 다시 산다면 당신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 환자는 이 기도를 필사적으로 따라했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진정되었고 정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그 환자의 방에 갔을 때 환자는 성경을 구입해서 읽고 있었습니다.